네, 5월 5주차 경마 주간입니다. 토요일은 5월의 경마이고 일요일은 또 6월의 경마입니다. 시간이 진짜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벌써 5월의 마지막 경마 주간이라 생각하니까는 정말 빨리 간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난주에 역시 김혜선 기수, 박재희 기수 글로벌 히트 우승을 하였습니다. 역시 뭐 김혜선 기수가 너무 차분하게 레이스를 전개를 해주면서 우승을 했는데, 올해까지는 거의 뭐 김혜선 기수와 글로벌 히트가 거의 뭐 우승을 싹쓸이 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년에 이제 김혜선 기수가 이제 조교사로 데뷔를 하기 때문에 1년 정도 남은 기간 동안 김혜선 기수의 활약이 상당히 대단할 것으로 판단되고요. 이번 주에 또 부산에서 KNM배 대상경주가 있습니다. 대상경주가 있으면서 일요일날 기수들이 10명의 기수들이 부산으로 내려갑니다. 문세영 기수, 이동화 기수, 김용근 기수, 유승환 기수, 최범현 기수, 임다빈 기수, 김태훈 기수, 코지 기수, 푸르칸 기수, 조한별 기수, 이렇게 10명의 기수가 부산에 내려가서 KNM배 대상경주, 이 암말경주의 대상경주에 출전할 예정이 됩니다. 그렇다면 일요일날 기수들이 상당히 좀 부족할 것으로 보여요. 그렇다 보니까는 서울에 남아있는 기수 중에 조상범 기수가 11마리를 조교를 하고 나오고 있고요. 정정희 기수가 10마리를 조교를 하고 나오고 있고, 정우주 기수가 7마리를 조교를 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혁 기수도 9마리를 조교를 하고 나오고 있고요. 이번 주는 장추열 기수가 기승정지 처분을 받았습니다. 해리카심 기수가 9마리, 마이야 기수 3마리, 푸르칸 기수 1마리, 코지 기수 3마리 이렇게 조교를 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이번 주에 마이야 기수가 일단은 부산에 내려가지 않습니다. 지난번에 원더풀 슬로우를 마이야 기수가 타길래 이번에도 마이야 기수가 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이제 문세영 기수를 기용을 시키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일요일날은 정말 부쩍부쩍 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번 주 관심마 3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마필입니다. 첫 번째 마필은 토요일날 4경주에 출전하는 수양미인이 되겠습니다. 일단 이 수양미인은 국내산 6등급 경주에서 문세영 기수가 계속적으로 주행검사 때부터 탔던 마필입니다. 그만큼 문세영 기수가 데뷔 전부터 주행검사 때 탔다는 거는 기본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는 마필들을 타요. 근데 이걸 데뷔 전부터 세 번의 경주에서 따라가는 전개를 했습니다. 따라가는 전개를 했더니 말이 뭔가 아무것도 보여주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문세영 기수가 이 마필을 따라가면 안 되겠구나 생각을 갖고 3월 9일 경주 때 강하게 밀어서 아예 선행을 장악하면서 입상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직전 경주 4월 27일 경주 때는 승급전에 맞으면서 1400m 거리를 누르면서 강하게 추진해가지고 4코너까지 편안하게 레이스를 전개하였지만 마지막에 끝걸음에 무너지면서 4마신차 아쉽게 3차 걸렸던 마필입니다.
제가 봐서는 아직 어린 마필이라서 승급전에서 딱 적응하는 모습만 보여줬다고 판단됩니다. 적정 경주의 모습을 보면 뭐 병합 조교 이런 걸 하지 않았습니다. 병합 조교지도 않고 그냥 앞말이다 보니까 컨디션에 맞춰서 그냥 그대로 조교를 하고 나오고 있는 모습이었고요. 근데 이 마필이 이번에도 경주 편성을 보시면 알겠지만 의외로 빠른 말들이 없습니다. 빠른 마필이 어퍼인드 이 마필 한 마리 빼놓고는 빠른 마필들이 없어요. 뭐 스터닝 스텝도 그렇게 빠른 말도 아니고 커맨드 블루도 스타트 능력은 있지만 완벽한 선행형 마필들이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슈양민이 안쪽 한 6번, 7번 게이트 안쪽만 붙으면 직전경 1400m 거리도 적응했고 이번에 조교 때 모습도 지난번의 모습이 한 70%의 모습이었다면 이번에는 80%, 한 85%까지 끌어올려서 조교를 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뭐 문세영 기수는 외곽 게이트, 뭐 10번 게이트, 11번 게이트 이런 경주를 잘 안 뛰잖아요. 근데 여기 지금 9마리 단출한 경주 편성이기 때문에 7번 안쪽으로는 무조건 받을 수 있는 경주 편성이라고 판단됩니다. 조교 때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에 가장 먼저 끌고 나와서 조교를 하는 모습입니다. 일단 문세영 기수가 뭐 채찍도 엉덩이 뒤에다가 꽂혀놓고 타고 있는 모습입니다. 가장 먼저 끌고 나왔다는 거는 가장 자신 있는 마필이라고 판단하면 돼요. 그래서 국내산 5등급 음성파워라는 마필하고 우연히 지금 병합조교를 하면서 문세영 기수가 딱 갖다 딱 붙여봅니다. 걸음걸이도 확인했고요. 뭐 끝걸음도 괜찮고 다리 세빙도 다리 바꿈도 상당히 잘하는 모습입니다. 그만큼 마필의 개인 능력이 있다고 판단됩니다. 그렇게 뭐 빠른 마필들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는 우승권 한 자리는 충분히 가능한 마필로 판단됩니다. 두 번째 마필입니다. 일요일날 3경주에 출전하는 스트리트 루비라는 마필입니다. 8마리 좀 단출한 경주 편성인데 이번 경주도 6등급 경주 편성에서 부진마 경주 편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번 주부터 토요일날 2세마 10마 경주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마필들이 5월 달에 지금부터 출전하게 되면 6월달, 7월달까지는 6등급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마필들은 완전히 뭐 계속적으로 뭐 도태를 할 수밖에 없는 경주 편성이라 판단돼요. 근데 스트리트 루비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김옥성 기수가 타보고 걸음걸이를 완벽하게 확인을 하고 나왔던 마필입니다. 이 마필이 올해 1월 달에 주행검사를 받고 3월 1일 날 김정준 기수가 한번 타봤던 마필입니다. 그리고 3월 30일 경주부터 김옥성 기수가 조교를 하면서 기승을 했죠. 근데 3월 30일 경주는 보시면 알겠지만 아예 스타트를 잡고서 그냥 후미권에서 그냥 따라가는 전개를 했던 마필입니다.
분명히 선행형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스타트 때 잡고서 타버렸어요. 그리고 4월 27일 경주 때는 김옥성 기수가 강하게 강하게 추진해가지고 앞선에 붙으면서 마지막에 라스트에 아쉽게 3착을 했던 마필입니다. 그러니까 3월 30일 경주하고 4월 20일 7일 경주하고 완전히 극과 극이었죠. 최근 김옥성 기수의 스타일을 보면 예전에 김옥성, 뭐 작년까지만 해도 김옥성 기수는 말을 탈 때 보면은 한 번, 두 번 정도 타보고 바로 때리는 그 정도의 스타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 두 번 정도는 타봐. 그리고 자기가 직접 조교하고 그 다음에 때리는 스타일이었거든. 근데 요즘은 김옥성 기수가 한 번을 타보고 그 다음에 바로 때리거나 아예 초반부터 때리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김옥성 기수도 정년이 1년 반 정도뿐 남지 않았습니다. 최근 동기생인 박태종 기수보다는 김옥성 기수의 승률이 더 좋아요. 입상률도 좋고, 또 김옥성 기수가 타는 마필들도 박태종 기수보다는 김옥성 기수가 타는 말이 더 많아요. 박태종 기수는 최근 뭐 일주일에 뭐 2마리, 3마리, 뭐 일요일에 1마리, 토요일에 2마리 이렇게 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김옥성 기수는 뭐 3마리, 토요일에 3마리, 일요일에 4마리 요 정도로 타는 마필들이 의외로 많아졌어요. 그만큼 약간의 악벽길에 있는 마필들이나 약간 컨트롤하기 힘든 마필들, 이런 마필들 김옥성 기수가 타고 입상에 성공하는 마필입니다. 이 스트로트 루비도 마찬가지입니다. 출마 중 네 번째인데 앞말이지만 지난번에 한 번에 밀어놨기 때문에 충분히 걸음걸이는 더 뛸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기본적인 능력도 있고 지난번에 주로 빠르기가 6이었거든. 상당히 무거운 주로에서도 잘 뛰어줬습니다. 이번 경주도 그렇게 뭐 빠른 마필들이 없기 때문에 선두권에 가담을 할 수 있는 경주 편성이라고 판단됩니다. 조교 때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외곽에 있는 마필이 스트리트 루비고 안쪽에 있는 마필이 문샤인입니다. 김옥성 기수의 자세를 보십시오. 완전히 딱 낮춰가지고 조교 때 엄청나게 칼을 갈고 나오는 모습입니다. 꼭 잡고 말을 끌고 가게끔 만들어 놓고 말이 끌고 가면서 제어를 하면서 손목을 보십시오. 주먹이 돗등마리 위에 딱 위에 있습니다. 절대 저 위에서 올라가지 않습니다. 지금도 주먹 보십시오. 주먹이 그냥 목 위에 돗등마루 아래 밑에 딱 있습니다. 저거는 자가를 제대로 물리기 위해서 자세가 저렇게 나오는 겁니다. 저거는 베테랑 기수들만이 알고 있는 조교의 자세예요. 저기서 손이 올라가잖아요. 그럼 말이 흐트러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김옥성 기수는 그걸 알고 이 스트리트 위를 조교를 하고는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지구력을 보강하기 위해서 1700m에서 지금은 계속적으로 구보 유지로 끌고 가게끔 만들고 이번에 조교를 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때려봤기 때문에 확실히 이번에 좀 더 변화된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판단됩니다. 김옥성 기수의 스타일상 굳이 따라가는 전개를 할 필요는 없다고 판단된 만큼 일요일 3경주에 출전하는 스트리트 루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마필입니다. 일요일날 9경주에 출전하는 아크로마린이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앞선에서 인기 3두의 마필들이 스타트 능력을 가지고 있는 마필입니다. 분명 앞선에서 싸울 수 있는 기수들이죠. 맥스위크, 트리스탄 왕자, 성실여걸 이 3두의 마필이 최근 선행식으로 전개를 하면서 입상이 성공했었던 마필입니다. 근데 세 마필이 모두 다 스타트와 중속이 약간 비슷해요. 현장에서 약간의 게이트 싸움이 중요하겠지만 그래도 뭐 안쪽 게이트 있는 마필들이 살아남겠죠. 아니면 선이 외곽에 따라가는 마필들이 살아남던가 둘 중에 하나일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 세 마필 모두 다 트리스트 왕자나 맥스위크나 성실영웅이나 모두 다 선행식으로 레이스를 전개를 해야 되는 마필입니다. 선임 외곽에 가는 마필들은 무너졌던 마필들이에요. 그렇다면 제가 보는 마필은 아크로마린이 되겠습니다. 계속적으로 1700m에 지금 다섯 번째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착승권에 진입하면서 계속적으로 만족을 했어요. 그만큼 스타트와 중속이 약간 부족한 마필이라서 약간 빠른 흐름이거나 약간 뭐 레이스 전개에서 앞선이 싸우지 않으면 편안하게 레이스 전개하면 앞선에서 끝나는 경주들이 의외로 많았어요. 근데 아크로마린은 이번에 딱 찬스죠. 인기마 3대의 마필들이 앞선에서 싸울 수 있어요. 근데 여기에 기수 자체가 이번에 정우주 기수가 기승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앞선에 붙으면 충분히 도전이 가능한 마필입니다. 아크로마린이 매번 맨바닥에서 10위권, 11위권에서 레이스를 전개했어요. 근데 지금 8마리의 지금 단출한 경기 편성이기 때문에 늦어도 6번째 정도는 따라 붙을 수 있다는 경주죠. 지금까지 10마리, 11마리씩 뛰는 경주에서 아예 전개가 풀리지 않았다. 그러면 이번에는 전개가 풀릴 수 있는 경주고, 그리고 기수 또한 조제로 기수가 아니라 정우주 기수가 기승한다는 거. 이것도 장점입니다. 조제로 기수는 4코너까지 너무나 참고 타는 기수이잖아요. 근데 정우주 기수는 초반부터 파워풀하게 꾸준하게 뛰는 스타일의 마필들이 적극적으로 밀어붙이는 기수예요. 그렇다면 아크로마린은 이번에 한번 도전이 가능하다는 판단입니다. 조교 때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우주 기수가 직접 조교를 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굳이 뭐 강한 조교를 할 필요가 없는 마필입니다. 지금까지 뭐 다 뛰어봤기 때문에 4살짜리이기 때문에 전력 자체는 다 나왔다고 판단되시면 돼요. 지금 서울 최강자랑 지금 같이 출마 등록을 했거든요. 같이 서울 이관호 조교사가 42조 이관호 조교사가 두 마필을 출마 등록을 했는데 아크로마린 지난번부터 변화가 왔다는 거 요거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입 타임을 계속 잡지 못했는데 이번에는 확실하게 추입 타임을 잡을 수 있다. 이렇게 판단되겠습니다. 정우주 기수는 적극적으로 붙이는 기수입니다. 그것 때문에 보는 거예요. 거의 뭐 서울 최강자와 거의 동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정우주 기수 자세가 더 낮죠. 이거는 말의 힘이 더 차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다면 아크로마린까지는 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관심마 3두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마필은 토요일에 4경주에 출전하는 수양민이 되겠고요. 두 번째 마필은 일요일에 3경주에 출전하는 스트리트 루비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마필은 일요일날 9경주에 출전하는 아크로마린 3두의 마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쉬지 않고 노력하겠고 철저히 복귀하면서 조교까지 체크하면서 꼭 승리할 수 있는 경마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